강남구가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로 지난 시월 프랑스 칸에서 열린 밉컴에 이어 십이월부터 시작된 싱가포르 ATF에 온라인으로 참가 중입니다. ATF는 매년 십이월 싱가포르에서 개최되는 아시아 최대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마켓으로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온라인으로 진행 중인데요. 구는 강남구 해외 홍보 영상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를 더 많은 국가에 홍보하고 해외 수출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 세계 영상마켓에 참가해 홍보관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구는 ATF 온라인 홍보관을 통해 독일과 필리핀, 스웨덴 등 각국의 바이어와 배급사, 방송사 등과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 제공 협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켓 참가를 통해 강남의 수준 높은 영상 콘텐츠를 세계인에게 널리 알려 더 많은 해외 관광객들이 강남을 찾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너와 내가 한 맘으로 I know. 우린 이 날씨를 거쳐 전보다 훨씬 강해져. 먼 훗날 오늘 떠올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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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